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저는 골프를 잘 치려면 sequencing이 좋아야 한다는 말을 자주 해왔습니다. 심하게 말하자면 스윙 폼이 어떻든지 간에 sequencing을 잘 지켜서 스윙한다면 누구라도 언더파를 칠 수 있다고 말한 적이 있을 정도로 자주 강조했었죠. 요즘은 골프레슨 방송이 참 많습니다. 방송을 보면서 좀 안타까운 건 자기가 경험한 동작이나 느낌을 강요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스윙의 기본 원리와 변치 않는 법칙에 대해 몰라서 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스윙을 잘하려면 절대적으로 이 sequencing에 대해서 잘 이해해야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머리로 이해하고 연습을 통해서 자기에게 맞도록 체득화하는 것이 골프를 잘 치는 첩경입니다. 모든 사람은 서로 스윙 폼이 다 다릅니다. 팔자 스윙을 하는 짐퓨릭도 폼은 이상하지만 잘 칩니다. 유명 프로들 모두 서로 스윙 폼이 달라도 딱 한 가지 똑같은 점이 있죠. 몸을 움직이는 순서가 동일합니다. 스윙을 잘 하려면 sequencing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이 kinematic sequence라는 용어는 순서대로 휘두른다는 말입니다. 골프를 잘 친다는 말은 순서를 잘 지켜서 친다는 뜻과 같죠. 골프 스윙에서 sequencing은 어떻게 해야 잘하는 겁니까? 이 질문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백스윙은 생략하고 다운스윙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백스윙은 오른쪽으로 위쪽으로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오른쪽 위쪽으로의 움직임을 아래로 왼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공을 치러 들어갑니다. 이 부분이 골프 스윙의 성패를 결정짓는 전환 동작입니다. 이 트랜지션은 조용하게 지그시 해야 합니다. 방향을 조용히 틀어줘야 합니다. 그러나 골프를 못 치는 골퍼일수록 갑자기 방향을 틀려고 서두르거나 일정하게 반복하지 못합니다. Kinematic sequence는 다운스윙을 할 때 다리, 골반, 몸통, 어깨, 팔과 손 순서대로 앞쪽이 가속하고 감속하면서 다음 세그먼트를 가속시켰다가 감속하는 순서로 움직여야 마지막 헤드 스피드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골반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 몸통 속도를 올릴 수 없고 몸통 속도를 올렸다가 속도를 줄여야 팔과 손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과 손의 속도를 급브레이크를 잡듯 파리채로 파리를 때려 잡듯 일시 정지를 해야 헤드가 빨리 휘둘러지게 됩니다. sequencing이 엉키는 경우란 다운스윙을 아래로 붙어 시동을 걸지 못하는 경우, 몸 아래로 붙어 차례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서둘러 팔로 치려고 하는 경우, 몸 각 부위를 동시에 움직여서 치려고 하는 경우 등입니다. 스윙을 잘 하려면 다리로 다운스윙 시동을 걸어야 한다. 전환 동작은 지그시 해야 한다. 다운스윙 시작 전에 샤프트를 shallowing해야 한다. 리듬과 타이밍을 잘 지켜야 한다. 서두르면 망한다. 힘주어 패려고 하지 마라. 어깨에 힘을 빼라. 왼손 그립을 너무 꽉 잡지 마라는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모두 sequencing을 잘 지켜서 쳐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lagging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공을 멀리 보내려고 다운스윙을 다이나믹하게 하겠다고 지나치게 왼팔과 샤프트 각도를 오래 끌고 와서 치려고 하는 잘못을 범합니다. 그러면 sequencing이 엉킵니다. 전환기는 지나치게 세게 하거나 힘을 주어서 너무 끌고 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sequencing을 잘해서 정말 고수가 되는 실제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운스윙에서 제발 샤프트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게 하라는 말입니다. 가급적이면 샤프트가 휘지 않게 다운스윙 시동을 걸어야 합니다. 그러나 좀 더 세게 휘두르려고 왼쪽 광배근으로 힘껏 잡아당기거나 서둘러 왼발을 격하게 땅을 밟는다거나 lagging을 오래 끌어야만 파워를 많이 만들어 멀리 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다운스윙에서 지나치게 샤프트가 뒤쪽으로 휩니다.
시퀀싱이 엉켰다는 증거입니다. 샤프트가 많이 휘지 않도록 조용히 다운 스윙 시동을 걸어야 순서대로 스윙 체인이 잘 작동됩니다. 당연히 힘 안 들어 보이는 멋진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더 똑바로 공을 맞출 수 있고 더 빨리 휘둘러집니다. 세게 휘두른다고 빨리 휘둘러지는 것이 아니라는 진실을 믿기 바랍니다. 시퀀싱을 잘 지키면 빨리 휘둘러집니다. 빨리 휘두르려고 하지 말고 빨리 휘둘러지게 하려면 다운스윙 할 때 샤프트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제발 힘 좀 빼고 쳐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시퀀싱을 잘하면 리듬, 템포, 타이밍, 시퀀싱, 속도, 스윙 플레인, 임팩 등 모든 스윙 요소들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골프 스윙이 어려운 이유는 이런 모순 때문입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